둘이 같이 같이 사는데 아브라함하고 롯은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롯이 소돔 고모라 선택했어요. 롯이 볼 때는 자기가 지혜로운 것 같았고 잘 사는 것 같고 잘 된 것 같았지만 결론적으로 롯은 다 망하고 아내도 잃고 너무 비참하게 됐습니다. 내가 가진 내 마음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예수님 그러네요. 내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하시면 거룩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바라고 원하십니다. 롯의 아내 롯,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잘 살기를 원하고, 아브라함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 누구를 찾으시냐 하면은 착실하고 진실하고 깨끗하고 열심 있는 사람 말고 내 생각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